창세기 45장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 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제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 가족과 아버지께서 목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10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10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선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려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솟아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아멘. 제가 주일 예배 때 한번 드린 말씀입니다만 예화입니다. 로키 산맥의 해발 3000m 높이에 수목 한계선 지대가 있다고 합니다. 이 지대의 나무들은 워낙 바람이 매서운 바람이기 때문에 나무들이 곧게 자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신기하게도 나무들이 무릎을 꿇고 된 형상으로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때 제가 한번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만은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나무가 그 바람을 안고 그냥 서 있으면 안 되니까 이 나무 형태가 무릎을 꿇은 형태로 해가지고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어서 인터넷에 올렸는데, 그 나무가, 이 나무가 아주 곧아야만 쓸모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나무는 아무 쓸모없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명품 바이올린, 최고가의 바이올린이 이 무릎 꿇은 나무를 사용해가지고 사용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여러분, 그 나무가 이 좋아야, 재질이 좋아야 소리 울림이 좋습니다. 최고의 명품 바이올린 되려면 그만큼 나무가 최고의 어떤 재질이 돼야 돼요. 그 최고의 재질이 되려면 나무도 그런 풍파와 바람과 눈보라를 맞으면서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견뎌낸 그 나무가 얼마나 튼튼하겠어요. 그 울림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 나무를 사용해서 이 바이올린을 만들었더니 그 소리가 정말 탁월한 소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냥 울림이 아니라, 보통 울림이 아니라 뛰어난 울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울림이 여러분 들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명품 좋은 재질을 가지고 만드는 바이올린도 사실은 아무라도 누구든지 소리만 켜면 좋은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그 명품 바이올린을 명품 인생이 연주해야 그게 극상품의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마다 우리가 바이올린 소리를 듣습니다. 각자가 다 소리가 틀립니다. 지금 바이올린이 3명 있다가 2명 있지만 2명 다 또 소리가 다 틀려요. 각자가 연주하는 소리가 다 다릅니다. 어느 사람의 손이 들려야 되느냐? 아무리 좋은 악기라도 그 사람의 어떤 사람의 소리 들릴 때에 그 소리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45장은 명품 인생의 명품 연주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45장은 한마디로 말하면 명품 인생장입니다. 요셉이 13년, 아니 22년간의 그 이민자의 삶을 살면서 그 고생하면서 시련도 당하고 역경도 당하고 또 영화도 당해봅니다. 노예로서 죄수로서 10년간, 13년간 그런 삶의 삶 모습. 그러면서 그리고 애굽 국무총리가 되어가지고 7년간의 그의 삶의 모습.
그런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 나온 입술의 고백이 오늘 요셉의 입술을 통해서 유명한 고백을 하게 됩니다. 5절 말씀 이렇게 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보내셨다는 말을 5절, 7절, 8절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이 보냈다는 말을 하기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감히 하나님께서 나를 보냈다는 신앙을 고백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요셉이 그의 삶 속에서 기가 막힌 환난 가운데, 기가 막힌 역경 속에서, 기가 막힌 삶 속에서 그가 깨달았던 한 가지 마지막 고백이 형들을 보낸 순간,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구나. 그 생각에 지난 모든 고난과 역경의 삶이 다 눈 녹듯이 녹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만나셔야 돼요. 아무리 인생이 고난이 있고 역경이 달지라도 하나님 만나면 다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보내신 이유가 있었다는 것, 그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제가 욥기 말씀드리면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욥이 아마도 이 지상의 삶 중에서, 지상의 사람 중에서 가장 역경을 많이 당한 사람이 아니겠나. 대표적으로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자기 자신 다 못 맞춰도 정말로 기가 막힌 삶의 가운데서 그가 고백하잖아요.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주신 이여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어떻게 그런 고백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당신 자신이 그런 그 삶의 은혜를 알았다는 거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이유를 압니다. 차라리 한마디라도 이유를 알았다면 이해합니다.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요셉의 삶도 마찬가지지만 욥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유를 알지 못해요. 왜 이렇게 되는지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이유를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끝까지 인내하고 견뎠다는 건 쉬운 일 아니잖아요. 근데 그 견딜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이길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욥도 요셉도 하나님께서 왜 나를 여기 보내신다 사실을 알았기에, 깨달았기에 그 입술 속에서 고백이 나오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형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왜 보내셨느냐? 우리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그래서 나를 이런 기가 막힌 상황에서 나를 보내셔가지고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나를 이렇게 만드셨다는 것. 그 앞에 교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젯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왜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 보내셨을까? 보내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보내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여러분들을 이 교회에 보내셨어요? 22년 전에, 30년 전에 왜 보내신 거예요? 보내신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이때를 위해서. 에스더가 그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서 죽으면 죽으리라 그 고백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외삼촌 그 모르드개를 통해서 뭐라고 나옵니까? 이때를 위해서 너를 세웠다는 거예요. 이때를 위해서. 이때를 위해서 세웠다는 그 한마디에 에스더는 다 내려놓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그 자리에 세웠다는 것은 이때를 위해서 나를 세우셨다는 것. 그 고백이 뭘 고백입니까? 죽으면 죽으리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민족을 살렸잖아요. 여러분, 30년 전에, 40년 전에 이 미국 땅에 보내셔가지고 왜 하필이면 뉴저지 연합장로교에 보내셨어요? 보내신 이유가 이때를 위해서 먼저 보내신 거예요. 보내셔가지고 그 수많은 시간 동안 견디게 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욥의 인생이나 요셉의 인생이나 들여다보면 다 기가 막힌 인생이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공통점이 뭐냐면 그 기가 막힌 인생 가운데 한마디 불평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장면입니다. 만약에 욥이, 요셉이 원망하고 불평했더라 했으면 분명히 성경에 기록했을 것입니다. 사실적으로 이야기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 욥의 그 다음 요셉의 말씀 보면서 요셉이 그 기가 막힌 삶 속에서 형들을 원망하고 내가 이런 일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런 이야기를 쓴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저 침묵합니다. 침묵합니다. 침묵하면서 그냥 그 자리에, 주어진 자리에 그냥 묵묵히 견뎌냅니다. 묵묵히 견뎌냅니다. 비바람이 불든지 눈보라가 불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걸 그대로 다 받아들입니다. 다 안고 갑니다. 다 자기가 다 짊어지고 갑니다.
내가 원망하고 불평해가 다른 사람도 힘들게 만들고 다른 사람도 저주스럽게 만들고 다른 사람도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인생을 망치는 인생이 아니라 그저 자기 자신 그 고난의 모습을 다 받아들이고 다 인정하고 그냥 그것을 끝나지 않고 승화시켜 가지고 오히려 감사하고 그럼으로 통해서 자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도 축복의 통로가 되고 믿음의 통로가 되고 구원의 통로가 되어야 하는 사실. 그래서 자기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게 하잖아요. 그게 욥의 모습이었고 요셉의 인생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긴 인생 동안 얼마든지 원망할 수 있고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힘들게 만들 수 있는데 그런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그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욥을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힘이 되고 희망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왜 내게 고난이 주었는지 이유를 모릅니다. 왜 이런 일들이 내게 있는지도 이유를 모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저 이유가 무슨 뜻이 있겠지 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묵묵히 침묵합니다. 그리고 묵묵히 그 자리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 자리를 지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셉이 종으로 있을 때 만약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자리를 놓아버렸다면, 죄수로 감옥에 갇혔을 때 만약 그 인생 다 끝났다 하고 자기 자신을 놓아버렸다면 이거 국무총리 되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국무총리 돼가지고 교만하고 오히려 다 하나님 뜻을 거스리고 다른 쪽으로 갔다면 과연 이런 고백이, 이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종으로 있을 때도 죄수로 있을 때도 국무총리로 있을 때도 요셉은 언제나 한결같이 변함없었습니다. 먼저 없다고 불평도 하지 않았습니다. 좀 있다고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주어진 대로 주어진 자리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종으로 있을 때도 죄수로 있을 때도 국무총리로 있을 때도 언제나 요셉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꿈이 되고 희망이 되고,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요셉, 요셉, 네, 요셉만 있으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었어요. 그래서 욥기 23장 10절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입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왜 우리를 순금같이 만드셨어요? 왜 우리를 명품 인생을 만드셨어요? 그건 명품 연주를 하기 위해서 만드신 겁니다.
요셉은 그 고난 가운데 언제나 그 자리에 명품 연주를 한 겁니다. 종으로 있을 때도, 죄수로 있을 때도, 국무총리 있을 때도 언제나 그 자리 연주가 명품 연주였어요. 그래서 그 연주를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감동받았어요. 오늘 45장은 최고의 장면입니다. 그 형들, 꿈에도 잊지 못할 형들, 꿈에도 용서하지 못할 형들이잖아요. 그런 형들을 어떻게 합니까? 1차, 2차 시험까지 합니다만은 그거는 형들이 미워서 시험한 것이 아니라 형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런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 모습을 드러내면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니 우리 다시 하나가 되자. 그 모습을 통해서 눈물 흘리잖아요. 이 눈물 한 방울에 모든 게 다 녹아지잖아요. 어제 시편 56편 말씀드리지만은 다윗이 그 눈물을 세상 가운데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주의 병에 담아 주셔서, 주님의 병에 담아 주셔서, 주님의 은혜에 그렇게 담아 주셔서 그렇게 눈물을 흘렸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 눈물을 다 거두어 주셨어요. 세상 가운데 쏟아버리면 땅속에 묻어버립니다. 없어져 버려요. 세상 가운데 원망하고 탓하고 눈물 흘리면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가슴에 한탄만 남습니다. 그런데 주님 앞에 눈물 흘리는 눈물은 흘러지고 넘어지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다 담으셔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다 계수하셔서 하나씩 하나씩 그 눈물의 의미를 뜻을 깨닫고 인도하셔서 다 문제를 해결해 주신 은혜가 있잖아요. 지금 요셉이 눈물을 어떻게 흘립니까? 외로움은 눈물입니다. 고통의 눈물입니다. 은혜의 눈물입니다. 그런데 이 눈물은 그냥 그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화해의 눈물입니다. 은혜의 눈물입니다. 감사의 눈물입니다. 지난날 그 긴 세월 동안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겠어요? 혼자 아무도 모르는 곳에 혼자 외로이 우두커니 캄캄한 곳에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겠어요? 그 눈물을 흘리면서도 탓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언제나 참고 인내하며 삼켰잖아요. 눈물을 삼킴했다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눈물을 함부로 나타낼 수도 없어요. 근데 요셉은 눈물을 삼키면서 결국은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그 승리한 내용 고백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는 자리마다 보내신 것입니다. 보내신 이유는 뭡니까? 구원의 자리가 되게 하기 위해서요. 구원의 자리가 되게 하기 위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뜻은 구원입니다. 내 뜻에 맞지 않고 내 마음에 맞지 않고 내 뜻대로 생각하고 내가 함부로 조절하지 못하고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 가운데서는 이렇게 삶의 자리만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다르다고 내 뜻이 맞지 않다고 함부로 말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게 사냐고 왜 그렇게 하느냐고 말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다 뜻이 있는 겁니다. 60년, 70년, 80년 살아왔다면 얼마나 그 긴 세월입니까? 그런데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많은 역경과 고난에 살아오셨는데 이제는 그냥 값싸게 아무렇게나 소리 내지 마시고 이제는 여러분 삶의 어느 자리든지마다 명품 연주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연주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감동받아가지고 그래서 그 감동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가 되어지는, 깨어져가지고 와장창 소리 나가지고 무너지는 연주가 아니라 오히려 그 아픔을 고난을 승화시켜가지고 아름답게 내 내면에 있는 것을 다 승화시켜서 하나님께 나를 보내주셔서 나를 연주하게 하신다 생각하셔서 삶의 자리마다 어느 자리 가든지 하나님, 나는 이제 명품 인생, 명품 연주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런 축복이 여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다 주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